폐하?
어,
폐하!
네, 기사단장님.
검은 달 요격을 위한 병력이 모두 복귀했습니다.
그렇군요. 얼마나 살아남았나요?
이할 정도입니다.
음,
괜찮으십니까?
저를 너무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렇지도 않게 병사들을 사지에 몰아넣는 냉혈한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일을 막고자 많은 것을 진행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열매를 맺을 때까지 마음을 강하게 다잡아 주십시오.
네,
많은 것을 잃은 전쟁이었습니다. 잃은 것에 비해 남은 것은 크지 않죠. 국력은 바닥을 기고 있는 상태라 봐도 무방합니다. 현 상태로는 그라인츠의 먹잇감이 될 뿐입니다. 베른하르트 대통령은 약자에게 자비가 없죠.
알고 있어요. 강해져야겠죠. 로엔그린공,
네, 폐하.
진행 중이던 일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휘광의 탑과 킹스 윈도우의 합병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누가 최종 결정권자가 될지가 남아있으니까요. 단, 두 기관의 기술 공유는 일찌감치 이루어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휘광의 탑의 새로운 그랜드마스터가 굉장히 협조적이라 가능한 일입니다.
그분께 휘광의 탑을 맡긴 건 정답이었나 보네요.
추가로 팩토리투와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 중입니다.
결과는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늦어도 반년 안에는 원하는 것을 이뤄낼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계속 진행해주세요. 맡기겠습니다.
다수의 희생을 줄이기 위해 소수의 정예를 양성한다. <laughs> 너무 이상적인 말이긴 하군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폐하는 하려고 하시죠. 그리고 그걸 이루기 위해 저와 로엔그린공이 있는 겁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오만한 말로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요즘은 나라답게 돌아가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그렇죠. 병든 왕도 없고 나라를 마음대로 주무르는 원로원도 없으니까요.
그리고 미래를 얘기하고 있죠.
음,
배신자가 하기에는 적절하지 못한 발언이었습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그럼 일은 계속 진행해 주십시오. 저는 시차를 나가봐야 해서요.
새삼 느끼는 것이지만 정말 부지런하시군요.
부지런한 게 아닙니다. 그냥 그가 하던 일을 이어받은 것뿐이죠. 하... 아슈도 위그라프도 없는 킹스 윈도우라. 조금 외로울지도 모르겠네.
선배님!
음,
선배님!
못 살겠네. 휘광의 탑에라도 가봐야 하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위그라프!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니, 당신 도대체 지금까지 뭘 하다 이제 온 겁니까?
죄송합니다! 좀 늦었습니다!
늦었다고 하면 끝인 줄! 하려고 했던 일은 잘 됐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가요?
저는 계속 실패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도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모든 일을 저 혼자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떠나기 전 선배님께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떠나다니 어디로요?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요.
그럴 수 없습니다.
돌아와요. 명령입니다. 당신은 아직 기사입니다. 휴가 중인 기사. 기사 단장인 제가 명령합니다. 휴가에서 복귀하십시오.
선배님, 저는, 저는 이제 뭘 위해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당신의 길이 되겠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세요. 다시는 길을 잃지 않도록, 소중한 것을 잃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도 믿지 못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선배님을 믿습니다.
그럼 가죠. 수속을 밟아야 하니까. 안 갈 겁니까?
아닙니다. 기사 위그라프 갑니다.
아슈, 당신이 저한테 그랬던 것처럼 저도 다른 이의 길이 되겠습니다. 이걸로 저도 나아가야 할 이유가 생기겠죠. 부디 지켜봐 주시길.
아슈님, 저는 이제 강해지려 합니다. 그저 평화만을 부르짖지 않고 그에 걸맞은 힘을 가지려 합니다. 너무 많이 잃었거든요. 아마 많은 피가 흐르고 성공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겠죠. 하지만 이것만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모든 것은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함이라는 것. 그걸 위해서라면 저는 기꺼이 손에 피를 묻힐 겁니다. 그러니 나중에 다시 만나더라도 너무 야단치진 말아주세요. 음, 오늘따라 너무 보고 싶네요.